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의 평범한 삶을 사용하여서 우리를 단련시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우리가 볼 때 최선의 최고의 환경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가장 좋은 환경을 주셨다는 생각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그러한 생각을 붙드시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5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제사장의 위임식과 그와 관련된 말씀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제사를 돕는 직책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역을 수행하려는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했어야 했었고, 그리고 다른 백성들에 비해서 구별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위임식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장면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아멘. 하나님은 제사장 위임식을 앞두고 필요한 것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차례대로 어린 수소 하나와 그리고 흠없는 숫양 둘과 그리고 고운 밀가루로 만든 기름 섞인 무교과자, 무교병, 무교전병을 한 광주리씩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위임식 때 사용된 가축들은 그리고 음식들은 후에 레위기 제사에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동물들의 특정과 그리고 음식들이 특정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동물의 경우에는 집에서 기를 수 있는 가축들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야생 동물은 요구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생 동물을 먹을 수 있었지만 제사로 드릴 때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한 가축들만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드린 사람은 대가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기 집에서 자기가 기른 그 동물들을 희생해야 했고 그것들을 죽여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고자 하는 행위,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죽이는 행위는 그만큼 희생과 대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무교병과 무교과자, 무교전병은 모두 누룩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떤 다른 것도 섞지 않은 빵들이었는데요. 다만 반죽에 기름이 들어갔느냐 아니냐, 그리고 기름이 칠해졌냐 안 칠해졌냐에 따라서 그 종류가 조금 달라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무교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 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러한 빵들을 종종 구워 먹었지만 대부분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때에 먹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무교병을 볼 때에 출애굽 사건을, 특별히 유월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그 장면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런 상징성을 가지고서 그들은 하나님께 드렸고, 특별히 자신들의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나중에 무교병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4절과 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아멘. 하나님 앞에 나온 아론과 아들들은 우선 회막문 앞에서 그들의 몸을 정결케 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물로 몸을 씻었습니다. 그들은 위임식을 앞두고 온몸을 씻었습니다. 그런데 이 위임식이 끝나고 그들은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제 물두멍에서 손과 발만 씻으면 되었습니다. 몸을 다 씻고 나서 그들은 이제 의복을 입었습니다. 제사장은 속옷부터 시작해서 겉옷과 그리고 에봇, 그리고 위에 흉패까지 달았습니다. 머리에도 관을 씌우며 거룩한 패를 붙였습니다.
이런 의복 착용이 모두 끝나면 그때 이제 머리에 관유를 붓는, 기름 붓는 하이라이트 순서가 시작됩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이 의식이 바로 이 사람이 제사장임을 공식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이러한 절차를 아론의 아들들도 똑같이 밟고 나서 그들은 제사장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절차를 통해서 제사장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1절에 나왔듯이 제사장에게는 거룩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지 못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려고 하니 제사장의 가축과 음식, 의복, 또 기름 부음 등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존재 자체가 거룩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필요한 의복을 갖추고 그리고 그에 맞는 율법을 지켰을 때에 그들이 거룩함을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자신의 부정함을 잘 알던 제사장은 그들이 제사장이 된다는 것, 거룩해진다는 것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제사장의 예복을 입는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히 부름받았고 그리고 이 제사장의 임무에 관한 무게를 알고자 그들은 더욱 거룩함에 힘썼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임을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고 우리는 거룩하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 말은 제사장의 예복이 제사장의 거룩함을 나타냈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존재가 거룩해졌다고 이미 확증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거룩함으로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눈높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눈높이와 기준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성품과 언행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를, 나를 통해 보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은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어서 우리의 언행에 하나님의 풍성이 담겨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 건축 가운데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을 함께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약에 나온 제사장들이 자신을 정결하도록 늘 하나님 앞에 돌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성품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과 순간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그 계획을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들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